최근 바이든이 또 공식 석상에 나와서 문맥에 맞지 않는 이상한 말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더 흥미로웠던 건 바이든이 약간의 치매끼를 보이자 카말라가 이를 알아채고 바이든에게 고개로 신호를 주었습니다. 바이든도 그 신호를 보고 얼른 말을 고치더라고요. 함께 보시죠.
If I reach something where there's a fundamental disagreement we have based on a moral principle, I'll develop some disease and say I have to resign. We don't have that. We haven't, and we discussed at length our views on foreign.
카말라가 보낸 신호 다들 보셨나요? 다시 보시죠.
We don't have that. We haven't, and we discussed at length our views on foreign.
바이든이 병에 걸린다는 말실수를 하고 나서 둘의 관점에 대해서 아직 얘기를 나누지 않았다고 하니까 카말라가 고개를 흔들어 아니라고 신호를 줬고 이 신호를 본 바이든은 다시 말을 바꿉니다. 이미 둘이 얘기를 끝냈다고요. 그러니 카말라도 안도하듯이 고개를 끄덕이며 맞다고 잘했다고 신호를 주네요. 여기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기회로 카말라에 대해서 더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카말라는 정말 좌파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몇 달 전에 카말라가 영상 하나를 올렸는데 그녀의 사상 정말 확고하더라고요. 그녀는 모든 사람이 똑같은 출발선상에서 경쟁할 수 있도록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을 똑같은 출발선에 세우게 하자라. 어떤 사람은 이게 공정한 거라며 좋은 말로 받아들이겠죠. 근데 똑같은 출발선은 사실상 불가능한 것이 아닐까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남들과의 경쟁에서 더 노력한 행위 자체를 무시한 사고가 아닐까요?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